이번에 이제 업데이트가 됐잖아요. 방어력 같은 경우는 방어구 생명력이 기존에 올라간 거 곱하기 이. 강화할 때마다 기존보다 많이 올라가고 돌파할 때도 기존보다 두 배씩 올라가. 그래서 방어구의 효율이 진짜 좋아졌어. 악세에서도 공격력 올라가는 건 똑같은데 방어력 올라가는 게 곱하기 이가 됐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전체적인 방어력들이 많이 올라갔단 말이에요. 방어구 쪽에 좀 더 투자를 해보려고 준비해봤습니다. 돌파 속도 좀 준비해왔고, 기존에 제가 이 돌까지만 하고 더 이상 안 했거든요. 솔직히 이 돌까지 하는 것도 아까울 정도로 방어구에 대한 그 효율이 너무 안 나왔단 말이야. 근데 이번에 업데이트로 잘 됐죠. 그래서 방어구를 조금 더 돌파를 해보려고 오늘은 한 사 돌까지만 할 거예요. 오 돌까지에는 좀 기대감이 너무 비싸고 삼 돌에서 사 돌 정도까지만 하는 게 좀 베스트 같다 해서 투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투구는 여기다 더 이상 투자를 안 하고 있는 이유는 백부장을 하나 더 갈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백부장, 망토, 각반, 투구까지 세트 효과를 받게 되거든요. 하나만 더 받으면 굳이 바꿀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여기다가는 투자 안 하려고 하고 있다. 요거 열두 개만 더 모으면 돼. 자, 설명이 길었죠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피통이 이만 오천사백육십구에서 사 돌, 사 돌, 사 돌, 사 돌, 사 돌, 사 돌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. 여섯 개를 한 사 돌까지 올려보겠습니다. 그랬을 때 이제 방어력이랑 피통 얼마나 올라가는지 볼게요. 잘 돼야 될 텐데. 갖고 있는 걸로 좀 됐으면 좋겠는데. 아, 키나 수급은 어비스 사냥. 아니야, 어비스에서 사냥하면 시간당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? 어, 왔다 갔다 해요. 피케이가 심하면 못 벌 수도 있고. 근데 뭐 안정적으로 사냥 돌아가면 뭐 한 삼백까지도 벌고. 그리고 버스, 불신 버스나 초월 버스 같은 경우로도 키나를 좀 수급도 합니다. 그렇게 해서 키나를 벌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세 번에 한 번씩만 돼도 평균이니까. 한 번, 두 번, 두 번 좋죠. 한 번, 두 번, 세 번! 이러면 이제 머리 아픈 거야. <laughs> 네 번 만에 됐네요. 오케이. 한 번만 되면 아까, 아까 거 이제 땡겨왔고. 오케이. 아까 거 딱 땡겨왔고. 예. 그럼 일단 삼 돌까지 완성. 좀 달라졌나요? 피통 한 오백 얼마? 거의 한 육백 정도 피통 올라갔네. 방어구 이만 넘어가고. 와, 많이 올라가. 방어구 강화할 만 하다니까? 이제 확실히 많이 올라갔다니까? 이제 확률이 좀 떨어지죠? 네 번 안에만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 번에 한 번씩만. 와우! 좋아요? 한 번, 두 번, 세 번. 오케이, 나쁘지 않아. 전체적으로 괜찮아요. 한 번, 두 번! 한 번, 두 번, 세 번! 나쁘지 않아. 아, 이게 방송하면 좀 잘 돼, <laughs> 확실히. 미친 듯이 부러진 적은 없네요. 두 개 남았다. 요거, 요것만 완성되면 오늘 좀 괜찮은 건데. 와우!
아, 마지막이 부러진다. 아, <laughs> 아, 마지막 예먹이네. 어? 다섯 개가 필요한 거구나. 오케이. 괜찮게 됐습니다. 나 영웅 돌파석을 만들었어 방금? 그러네. 나 잘못 만들었네. 아, 나 방송하다가 잘못 만들었다, 형들. 방송하면 좀 사람이 멍청해집니다. 아, 이게 방송하면 좀 사람이 멍청해진단 말이야. 잘못 만들었네요. 죄송합니다. 자, 세팅 끝! 방어력이 어떻게 됐냐. 자, 피통이 한 천, 한 피통 한 천삼백 정도 올라간 것 같고, 방어력이 이제, 이제 엄청 올라갔어요. 그러면 이제 확실히 좀 덜 아프겠죠. 가오의 주문서를 먹으면 이만 팔천, 삼만 피까지 만들고 싶은데, 얘까지 하면 될 것 같기는 해. 결국 오도를 해야 되네. 올 오돌 하면은 피통이 그렇게는 되기는 하겠네요. 캐릭터가 점점 강해집니다. 제 스탯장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아름다워요. 이속, 공속, 생명력, 명중, 회피, 요리 먹으면 이제 회피, 치명타, 공격력, 방어력, 강타 완벽, 뭐 이런 것도 다 보시면 되겠죠. 피브이피 피해 증폭 칠십육 퍼센트, 내성 오십 점 오 퍼센트. 전체적인 세팅 잘 해놨어. 자, 가자! 어비스로!